지금 아빠랑 부산 가고 있습니다. 저는 잠이 와서 뒤에 앉았어요.
<laughs> 뒷자리 편하지?
아, 잠을 얼마 못 자서 일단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잠 와.
그래? 자.
부산 신세계에 갈 거예요, 오늘. 신세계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부산 도착. 우선 발렌시아가부터 먼저 왔습니다. 요거 로데오백. 은장이라서 더 마음에 들고 라지 사이즈 스웨이드 소재. 요걸로 제가 스웨이드 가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쓸 목적으로. 예쁘죠? 요거를 부산 와서 구매해 갈 겁니다. 아빠 요거 코트 샀어요. 렉토.
괜찮아요.
뉴발 콜라보. 너무 예쁘다 이거. 발도 엄청 편해요 이거. 역시 미우미우 신발. 진짜 미우미우 신발.
색상이 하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김찐입니다.
아빠입니다.
오늘 부산 갔다 왔고요. 부산을 간 이유는 아빠 친구 아들 아치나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아빠의 어깨 좀 세워주고 기도 좀 살려주고 그렇게 해주려고 이제 같이 갔다가 그 부산 간 김에 신세계 한번 가보자. 대구에 없는 브랜드 좀 있으니까. 그래서 아예 빈손으로 올 순 없잖아요. 쇼핑을 좀 했고요. 바로 요 좀 지친 상태긴 하지만 언박싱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 미우미우. 이게 지금 이번에 샀는 게 부피가 좀 커요. 이 종이백들도 그렇고. 짜잔! 저한테 없는 컬러예요. 특이한 블루 컬러.
보라색 띄고.
특이한 블루 컬러고 밑창이 이렇게 끈을 얘는 특이한 게 여러 개를 주더라고요. 자기 스타일대로 해서 신으라고. 여기 보면 여기 미우미우 적혀있고, 미우미우. 그리고 여기 뉴발란스 옆부분 이렇게. 스타일은 뭐 그냥 all 흰색 끈으로 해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흰색이랑 초록색이랑 해도 되고, 색깔이 블루인데 약간 빈티지한 블루 느낌 있죠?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데님 자주 입으니까 잘 신을 것 같아서 요걸 샀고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더라? 160만 원대인가? 그랬을 거예요. 다행히 또 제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바로 가지고 온 애고요. 이렇게 여분끈을 또 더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내 맘대로 이렇게 착착착 하는 거죠. 잘 샀죠? 그리고
아이고, 이뻐라.
엄청난 우리가 사라졌어. 여기 이렇게 포장 보이시죠?
정성을 다해 포장했네.
제가 언박싱 한다고 하니까 꼼꼼하게 포장을 또 해주셨고요. 짜잔. 짜자잔.
짜자잔.
발렌시아가가 대구에 있긴 있어요. 현대백화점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현대백화점 더 이상 실적을 쌓으면 안 돼. 지금 실적 기간인 거 아시죠? 현대는 이제 그만 써야겠다. 그리고 부산 간 김에 발렌시아가 가보자. 신세계 있으니까. 샀는데 제가 가방보다 주얼리 판 거 아시죠? 뭐 사고 싶은 가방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가방 안 사야지 뭐 눈에 들어오는 것도 없으니까 뭐 그냥 계속 주얼리만 보고 다녔는데, 갑자기 이게 나오자마자 유행이었잖아요. 그때는 안 예뻐 보이다가 갑자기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 유명한 로데오백을 샀습니다. 저한테 그 요청 주신 분들도 있으셨거든요. 지은님 발렌시아가 잘 어울리실 것 같다. 한번 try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더스트 백. 짜자잔.
짜자잔.
일단 요 속지를 좀 빼고. 너무 예쁘죠? 저는 이제 스웨이드 가방이 하나도 없거든요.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스웨이드는 뭔가 제 느낌에는 너무 한철 딱 드는 가방 같은 거죠. 그리고 또 가방이 하나밖에 없으면 모르겠는데 가방이 좀 많잖아요. 얘를 스웨이드를 내가 1년에 몇 번 들까 봐요. 그런 생각에 스웨이드를 솔직히 가방까지는 안 들였었어요. 얘가 에스프레소 컬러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은장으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축 늘어뜨려가지고 이렇게 쓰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는 잠그고 이 섹션이 안에 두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는 이제 보통 잠그고, 얘도 늘릴 수 있죠. 5분에 이렇게 다 뜯으면 이만큼. 그다음에 이렇게 숄더.
또 어깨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그리고 뒤에 포켓이 이렇게 두 가지, 여기 자주 쓰는 거 이렇게 수납하고. 일단 가죽이 진짜 부드럽네요. 야들야들.
그러네.
이게 라지 사이즈예요. 라지 사이즈 에스프레소 컬러. 스웨이드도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요. 요거 말고 또 밝은 브라운도 있고. 근데 요게 뭔가 딱 무게가 느껴지는 컬러. 제가 정말 자주 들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요건 또 뭐냐?
참.
얘만 이렇게 달랑 들고 다니면, 물론 이것도 예뻐. 근데 조금 심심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셀러님이 보여주셨어, 이거를. 빼꾸를 하잖아요, 빼꾸. 이걸
화장실 제일 심했네.
와. 아빠가 좀 뜯어주실래요?
예. 이거는 무기인데, 무기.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발렌시아가, 그리고 열쇠 두 개.
무슨 열쇠인데?
이것은 이제 마음의 열쇠지. <laughs> 그리고 여기 발렌시아가, 여기 다 귀엽게 또 발렌시아가는 요 옛날에 그 뭐냐 모터백 거기에 거울 달려서서 나왔었잖아요. 요것도 거울 뒤에 발렌시아가 요렇게 자물쇠까지.
어, 그 키 맞는 건갑다.
구멍이 없어요. 요렇게. 이게 키링이 종류가 겁나 많거든요. 발렌시아가 공홈에도 보면은 키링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묶음으로 자기들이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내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낱개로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파는 경우도 있고 한데, 저는 묶여져 있는 거를 그냥 편하게 샀고, 요 묶음으로 했을 때 가격이 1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결제 내역 보니까 837만 원이 결제가 돼 있거든요. 이 가방 가격이 700만 원대. 이게 700 얼마면 뭐 100만 원 정도.
음.
이렇게 요거를 한번 달아서 보여드릴게요. 야, 이렇게 딱 포인트 되고 가방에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또 이 가방 라지 치고는 별로 안 무거운 것 같아요. 몇 개 더 달 거예요. 저 좀 키링 많거든요. 키링 몇 개 더 달고 이렇게 열심히 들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옷을 샀는데 이게 대구에 또 없어요, 렉토가. 그래서 부산 간 김에 또 일단 이거는 제 옷이에요. 두 개를 샀고, 요게 컬러가 이렇게 레이어드가 돼 있는 거거든요. 요즘에 티셔츠끼리 레이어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스타일로 니트도 이렇게 아예 붙어서 나온, 이렇게 제 얼굴에 대보면은
아, 이쁘다.
이게 가격이, 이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렉토에서 200 정도 결제를 했거든요. 일단 요거 샀고, 그 다음에 데님을 또 하나 샀죠. 밑단은 요렇게 돼 있고, 컬러는 딱 그냥 중청 이렇게 옆선이 요렇게 앞으로 나오죠. 뒤에서부터 요렇게 앞으로. 그러면 입었을 때 약간 굴곡이 커브진 것처럼 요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과하지 않게. 요런 바지입니다. 요 청바지를 샀고, 예, 아빠 거예요.
화장지가.
그래서 저희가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매번 포장을 받아오는데, 원래 저희는 진짜 포장 너무너무 싫어하거든요. 쓰레기 막 나오고 또 우리가 일일이 까야 되고 그게 환경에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택만 떼는 거를 저희 언박싱으로 하면 안 되겠죠? 될까요? 그냥 택만 떼는 걸 보여드리는 거야. 어차피 택 떼면은 그거 내 거니까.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이야.
그래. 자연 환경에도 안 좋고.
그러니까. 짠!
짜잔.
요것은 자켓이에요. 예쁜 정석의 그레이 자켓이고 오버핏이랑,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팔 부분, 그 약간 팔이 약간 입으면 요렇게 아까 커브진 것처럼 제 바지처럼 약간 이렇게 팔이 이렇게 되거든요. 좀 더 트렌디하고 멋있는 느낌. 아빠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핏이 진짜 예쁘다.
이쁘다.
예쁘죠? 아빠랑 좀 잘 어울리죠? 이거를 언제나 그랬듯이 저도 입을 겁니다. <laughs> 언제나 그랬듯이 저도 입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공용 옷이지. 이 코트는 아빠가 골랐지.
아빠가 고른 거에 되게 자부심이 있네.
어,
자, 이게 컬러가 정말 특이한 컬러예요.
오묘하지?
보통 코트, 카멜, 뭐 브라운, 블랙, 그레이, 그리고 뭐 아이보리까지.
블랙, 그 정도.
근데 얘는 찐 카키인데 이게 컬러가 푸른 카키?
회색도 약간 들어가 있고.
그런 느낌인데 지금 아빠가 거울을 보고 있네요. 컬러가 요런 컬러, 요런 컬러. 진짜 특이해요.
이거 진짜 잘 써있는 것 같은데?
완전 잘 어울려. 부산에서 솔직히 뭐 르메르도 있고 뭐 <laughs> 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시간상 다 보지 못해가지고 딱 열고 있었던 그런 제품들만 샀고 총 이번에 부산 쇼핑으로 1200 정도로 썼고요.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저는 쓰레기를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언박싱을 여러분 그렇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또 저만의 시그니처 언박싱이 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하이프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 하이프가 많이 눌리면 눌릴수록 여러 추천 동영상에 뜬다고 하네요. 하이프도 좀 해주시고요. 박하게 그러지 마시고. 너무 <laughs> 하이프가 너무 적더라고요. 제가 매번 엔딩 영상 자막에다가 하이프 조댓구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끝까지 안 보실 수도 있겠지만 보시더라도 안 누르시는 것 같아.
저도
하이프를 좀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